안녕하세요. 큰세상 약초TV입니다. 자, 오늘의 약초는 빨간 열매가 거의 1년 내내 매달려 있는 부와 행복의 상징인 백량금에 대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백량금 또는 만냥금으로 부르는 거 알고 계시죠? 사실 이 식물이 얼마나 귀했으면은 백량금 또는 만냥금으로 부를까요? 만냥이면은 지금의 화폐 단위로 본다면은 약 100억 정도 됩니다. 이 백량금은 자금우과의 상록 소관목입니다. 다 자라면 키가 약 1m 정도 되죠. 꽃은 6월에서 8월경 흰색으로 피는데 열매는 9월 내지 10월에 빨간색으로 익습니다. 그 다음 이 열매는 이듬해 꽃이 필 때까지 달려있죠. 그러다 보니 꽃과 빨간 열매가 거의 함께 섞여 보이기도 합니다. 아주 대단한 식물이죠. 한방에서는 이 백량금을 주사근이라 하여 아주 귀한 약재로 쓰고 있고요. 또한 왕백량금, 탱자아제비, 선꽃나무 또는 그늘백량금 등등 다양한 이름으로 부르기도 합니다. 주로 따뜻한 남해안 쪽이나 제주도 이런 곳에 가끔 자생하고요. 또는 원예용으로 많이 재배를 하기도 합니다. 이 나무의 고귀함 때문에 우리가 이사나 보통 개업할 때 이 화분을 선물하기도 많이 합니다. 자, 지금 이 나무에 달려있는 빨간 열매 한번 보십시오. 제가 봐도 굉장히 탐스럽고 참 보기 좋습니다. 그리고 제 손에 올려놓은 거 보시고요. 겨울에 이러한 빨간 열매를 많이 보기는 어렵죠. 그런데 이 열매는 사실 약 9월부터 내년 6, 7월, 뭐 심지어 1년 내내 거의 달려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열매가. 그런데 이 백량금의 뿌리를, 즉 주사근을 신약 제조나 한약재 제조에 많이 쓰는 것이 이 백량금의 뿌리, 즉 주사근입니다. 주로 호흡기 감염, 요즘 코로나 바이러스 또는 우한 폐렴 얘기 많이 하죠. 이러한 호흡기 질환에 효과가 매우 좋고요. 또한 목에 가래가 차는 이러한 증상, 편도선염, 급성인후염, 각종 디프테리아 증상, 그거 외에 폐렴, 풍습성 관절염, 타박상 등등 안 쓰는 데가 없을 만큼 특히 호흡기 질환에 많이 쓰는 것이 이 백량금입니다. 특히 특허청에 한번 들어가서 여러분들 백량금 검색해 보십시오. 항암 약제로, 즉 특허 출원이 여러 건 걸려 있습니다. 또한 이 백량금 추출물에서 항산화 작용이나 항염 작용이 매우 뛰어난 효능이 아주 뚜렷하게 밝혀졌습니다. 그 외에도 피부를 하얗고 보송보송하게 만들어주는 피부 미백 효과가 뛰어나서 화장품의 주 원료로 쓰고 있는 것이 이 백량금입니다. 이 정도로 약효가 뛰어나다 보니 예전부터 만냥금으로 불렀습니다. 만냥을 제가 지금 화폐 단위로 환산해 보면 약 한 100억 된다 그랬죠. 그 정도로 가치가 높다, 즉 약효가 뛰어나다, 이러한 얘기고요. 특히 관상수로 정원이나 또는 베란다에 많이 갖다 놓기도 하는 것이 이 백량금, 즉 만냥금이죠. 만냥금 잘 활용하시어 여러분들 모두 건강하십시오.